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홍성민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남들보다 좀 늦게 백신 일 차와 이 차 접종까지 다 마쳤거든요. 그런데 백신을 맞고 난 후에 이상하게 평소보다 식욕이 폭발해서 엄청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배고프다고 하는 저에게 제 아내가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아, 아까도 밥 두 그릇이나 먹고 치킨도 시켜 먹고 금방 아이스크림도 한 통이나 먹었잖아.
아, 백신 때문인가 봐. 자꾸 배가 고파. 야식으로 우리 닭발이나 먹을까?
야, 백신 탓 하지 마. 제발 작작 좀 먹어. 살쪄. 으, 배 좀 봐.
엄청 구박을 하더라고요. 근데 주변 지인들에게 물어봤더니 식욕 폭발했다는 사람들이 저 말고도 꽤 많은 거 있죠. 물론 몸 보신해야 한다는 심리 때문에 배가 계속 고픈 걸 수도 있지만 저 혼자만 그런 게 아니라 다행이었습니다. 아, 그 순간 아내에게 너무 해주고 싶었던 말, 봐봐, 나만 그런 게 아니네. 헤이 타일러, 이 말은 영어로 뭔가요? 정지현님이 타일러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예요? 물어볼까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진짜 크리스마스가 일주일, 딱 일주일 남았네 이제.
그렇죠.
네, 뭐 할 거예요 타일러?
아, 그러게요. 뭐 하죠?
찰, 찰리랑 보내나요?
<laughs> 찰리랑 같이 보낼 것 같습니다.
어, 자, 근데 오늘 표현이 봐봐 타일러. 이게 봐, 나만 그런 게 아니네.
음, 음.
나만 나만 그런 게 아니네니까 everybody does it.
Everybody does it.
Everybody does it. 모두가 다 그렇네 뭐.
음,
Everybody does it. 그걸 다 모두가 그런다고.
네. 근데 그렇게 표현하시면 어, 모든 사람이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근데 이게 사실 모든 사람한테 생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음.
왜냐면 식욕이 갑자기 생기고 이렇게 바뀌는 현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렇죠.
음.
그런 그런 식으로 문장을 바꾼다면요. It happens to everybody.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으로 가고 싶으면 모든 사람한테 한다라기보다는 모든 사람한테 이루어진다, 뭐 발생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어, 어. 어.
It happens to everybody.
어.
이렇게.
어. 아님,
그런데 나만 그런 거 아니네, 봐봐 하는 거에 예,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어때, 타일러? For the most part of it.
음, 음. 그런데 for the most part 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뭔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표현하고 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저의 생각은 대략 대부분, 그러니까 저의 생각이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제 생각이 차지하는 가장 큰 비중은 이런 거다. For the mo 이런 거다. For the most part 이렇게 이렇게 말을 정리하는 거거든요.
어. 야, 오늘 이런 게 은근히 쉽지가 않아요. 그죠?
네.
봐, 나만 그런 게 아니네. 자, 영어로 어떻게 바꿔볼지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See, I'm not the only one.
아, One more time, please.
<laughs> 이렇게 간단한 거였네. <laughs> 그죠?
어, one more time, please.
<laughs> 네. See, I'm not the only one.
뜻을 풀이하면 어떤 뜻이 되는 거예요?
The only one부터 보시면요. 유일한 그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는데 유일하게 그 그거를 경험하는 사람 아니면 그거에 해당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I'm not the only one 이라고 하면 내가 유일하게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아,
그래서 연애나 이런 거에 대해서 쓰면 상대방에게 second가 있다는 <laughs> 얘기인 거예요.
음. 아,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아, 내가 너의,
다른 예, 양다리 걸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I'm not the only one. 너가 바라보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싫어요. 진짜 짜증나요. 진짜 하기 싫어요.
음,
회사 그만두고 싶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하는 거예요. <gasps> I'm not the only one. 이렇게 그러니까 그 유일하게 그 생각이나 그 행동을 하거나 그 행동의 대상이 되질 않는다.
아, 어, 어.
그럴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맞아, 맞아.
See, I'm not the only one.
네.
예, 앞에 있는 see는 봐봐.
어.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봐봐, 증명됐잖아. 이거 봐봐. 이렇게 할 때 쓰는 표현이.
Only, only. 스펠링 한번 배워볼까요? Only,
Only.
only,
O N L Y. Only.
only, only 배워봤습니다.
음흠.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홍성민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네.
어우, 저도 오늘 속이 좀 시원하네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